다양한 스툴들을 비교합니다. 체어포커스, 마켓비, 하우스레시피, 코멧 스툴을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체어포커스 스툴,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함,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38% 할인된 금액으로 공간의 특별함을 더하세요. 4위입니다. 브라운 색상의 마켓비 원형 스툴은 공간의 따뜻함을 더해줍니다. 튼튼하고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15,620원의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마켓비 스툴로 집안의 편안함을 더하세요. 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실용적인 디자인과 버치 소재의 따뜻함이 돋보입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2위입니다. 귀여운 듀코 미니 스툴로 공간에 사랑스러움을 더하세요. 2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작지만 튼튼한 크림색 스툴이 당신의 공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1위입니다. 코멧 홈 회전 스툴, 블랙 색상으로 공간의 멋을 더하세요. 높이 조절과 부드러운 이동이 가능해 실용적입니다. 지금 48% 할인된.